아, 제가 오전에는 예, 그 연대도 쪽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예, 오후에는 예, 만지도 한 바퀴 돌면서 예, 또 식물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잎이 복엽이면서 마주나기가 있는데요. 이 친구, 예, 인동가의 친구입니다. 예, 지렁크 나무입니다. 예, 우리가 보통 딱정나무를 알고 있는데 딱정나무는 네, 우리나라에 살지는 않고 만주에 살고 있다고 해요. 예, 이 친구는 예, 지렁크 나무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비슷한 돛나무가 있는데 그쪽 그 나무는 예, 제주도 쪽에 분포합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후박나무죠. 예, 겨울눈이 어, 참 제가 표현으로 매력적입니다. 예쁘고요. 예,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예, 제주도에서 똥나무로 부르는 예, 돈나무가 되겠습니다. 예, 돈나무가 의외로 많네요. 돈나무하고 또 여기 후박나무 꽤 많이 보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열매를 조금 달고 있어요. 아, 평나무인 줄 알았는데 열매가 이렇게 예, 보이는데요. 요, 이 나무는 예, 참느릅나무로 보이네요. 예, 여러분께 아, 여기 만지도에서 예, 참느릅나무 소개해드립니다. 아, 이렇게 바닷가에 예, 참느릅나무도 있네요. 예, 앞에 있는 나무인데요. 쭉 이렇게 되게 큰데요. 아, 잎이 일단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아, 이렇게 잎이 마주나기네요. 이렇게. 예. 겨울눈, 작살나무도 겨울눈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요거. 예, 같죠? 그죠? 거의. 예. 요렇, 요렇게 된, 요렇게 두 개, 마주나기인데요. 요거는 작살나무인데 커가지고 이거는 이제 <laughs> 왕작살나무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상당히 큽니다. 제가 뒤로 가면서 한번 여러분 찍어봐 드릴게요. 예, 앞에는 이 나무가 왕작살나무 되겠습니다. 예, 제가 망지, 만지도 예, 지금 예, 산책길 걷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 데크길로 지금 잘 돼 있어서 예, 걷기가 좋네요. 예. 오늘은 네, 오전에는 연지도, 아, 저기 연대도, 예, 오후에는 만지도를 여러분, 여, 만지도에서 예, 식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와, 제가 멀리서 보고 있는데요. 아, 동백나무, 동백꽃이 너무 예쁘게 지금 예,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거의 조금 이제 만개를 했는데 너무 예쁘네요. 아, 그죠? <laughs> 예, 이제 봄이 왔습니다. 와, 가까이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예, 동백나무였습니다. 예, 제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바닷가로 왔는데요. 아, 갈매기들 한번, 아, 날아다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갈매기 엄청 많습니다. <laughs> 아, 예. 갈매기 소리, 예, 잘 들립니다. 끼룩끼룩하고 있습니다. 와, 언덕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와, 엄청 많은 식물을 만났습니다. 와, 이 친구 <laughs> 어떤 식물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예, 잎은 일단 이렇게 마주나기네요. 그리고 줄기는 사각입니다. 사각. 꽃도 지금 여기 폈습니다.
예, 요 이삭꽃차례로 꽃이 폈는데 이거는 예, 산쪽 풀입니다. 산쪽 풀. 예, 대극가의 산쪽 풀 여러분 소개해드립니다. 와, 정말 많네요. 위에 있는 이게 다, <laughs> 다 산쪽 풀이에요. 예, 대극가의 산쪽 풀 소개해드립니다. 예, 지금 좀 가파른 언덕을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식물들 다 예, 산쪽 풀이고요. 이 앞에 있는 식물도 예, 이게 다 산쪽 풀 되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멋진 나무가 예, 동백나무네요. 아, 꽃도 나무도 완전 큰데 꽃도 참 예쁘게 지금 피었습니다. 아, 당겨 볼게요. 요렇게 또 어, 이쪽에 아, 예, 동백나무를 뭐 좀 실컷 보고 있네요. 예,
네, 다 안 찍혀요.
예, 동백나무였습니다. 예, 만지도 제가 지금 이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아래는 예, 낙엽이 많은데 예, 이게 방기, 방기 같아요. 이게 이렇게 덩굴성 식물, 예, 이거 방기잎도 많이 보입니다. 예, 지금 이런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예, 남쪽 지방에 오면은 이렇게 녹색으로 이렇게 감고 가는 친구가 있죠. 이렇게 여기, 여기 바로 방기입니다. 예, 방기 잎을 보면은 방기 잎은 어, 이게 되겠네요. 이거 예, 오주맥이죠. 오주맥. 예, 새모래 덩굴과 또는 방기과의 예, 방기 소개해드립니다. 예, 이 앞에 덩굴성 나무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예, <laughs> 겉에는 별로 없는데 어린 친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예, 나무 오미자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무 오미자는 열매가 이렇게 둥글게 달립니다. <laughs> 예, 예, 나무 오미자입니다. 와, 만지도에서 여러분, 예, 동백나무 하트 여러분 날려드립니다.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숲이가 좀 밝은 색은 다 이게 동백나무 숲으로 보입니다. 예, 동백나무 꽤 많네요, 여기. 예, 앞에 보이는 이 나무, 좀 밝은 나무들, 이 나무도 예, 동백나무 맞죠? 예, 동백나무입니다. 예, 만지대에 오니까 이 식물이 많이 보이는데요. 잎이 이렇게 반질반질하죠. 예, 요거는 예, 쇠고비 중에서도 예, 도깨비 쇠고비가 되겠습니다. 예, 도깨비 쇠고비입니다. 어, 만지도에도 어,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많고요. 어, 예, 옆분이 이렇게 목걸이 모양인데요. 아, 이거 여러분 되게 좋아하시죠? 예, 두릅나무네요. 예, 두릅나무가의 두릅, 아, 두릅, 예, 초고추장에 찍어 먹고 싶습니다. 두릅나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예. 제, 이, 저기, 구독자님한테 사랑의 하트 날려드립니다. 아, 와우. <laughs> 사랑해.
사랑해요.
예. 아, 아이고, 이거 너무 반응이 좋습니다. 지금. 아, 우리 옆에 선생님들, 아, Ssadolman 좋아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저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어, 지금 바람이 엄청 부는데요. 예, 배가 잘못하면 못 들 것 같아가지고, 예, 다시 빨리 지금, 예, 우리가 만지도 선착장으로 지금 빨리 막 사람들 뛰어가고 있습니다. 아.
예, 이 앞에 예, 겨울눈들이 이렇게 하얀데요. 이거 바로 아, 따갑죠? <laughs> 예, 이거 예, 곰, 곰솔입니다. 예, 제가 시간 관계상 예, 나무 이름 정도만 여러분 알려드립니다. 이 친구는 예, 잎이 이렇게 마주나기 예, 물푸레 나무과의 예, 광나무가 되겠습니다. 와, 꽃이 너무 예쁘고요. 향이 바람이 부니까 향이 막 저기까지 막 오, 옵니다. 예, 땡겨 오겠습니다. 이렇게 수술이 수술 꽃밥이 노란색이면 예, 길마가지 나무고요. 또 이게 꽃밥이 붉은 빨간색이면 예, 그거는 올겨울 나무죠. 그래서 이 친구는 길마가지 나무가 되겠네요. 아, 길마가지 나무, 어, 바람이 저쪽으로 불어와서 향이 너무 좋습니다. 아, 코 한번 갖다 대볼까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예. 여러분 향, 향기 전해드립니다. 아, 아, <laughs> 아, 빨리 가야 되는데 마음은 급하고 꽃은 찍어야 되고 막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예쁜 꽃 한번 제가 좀 들어서 접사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아. 어, 길마가지 너무 너 너무 예쁘다야. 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laughs> 아, 제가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요. 아, 예, 지금 예, 여기 무슨 아, 정상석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찍고 가야 되겠죠? 그리고 아, 예, 만지봉이 되겠습니다. 몇 메타인지 잘 보이질 않네요. <laughs> 예, 여기 어쨌든 예, 만지봉이랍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예, 운향과죠. 이렇게 잎 소엽이 옆쪽에 일단 날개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그리고 가시가 막 보이시죠? 이 친구는 운향과의 계산초가 되겠습니다. 예, 계산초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만지도, 아, 만지도에 걷다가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찍고 있습니다. 와, 기암절벽, 와, 섬. 아, 너무 멋진 풍경이네요. 아, 마음은 급하고, 예, 빨리 가야 됩니다. <laughs> 어, 저기, 만지도 갑자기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 예, 배 시간이 당겨졌다고 해서, 예, 빨리 오라 그래가지고, 어, 저희 마음 급하게 지금 막 거의 뛰어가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만지도 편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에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어, 앞에 배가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아, 선착장 엄청 시끄러운데요. 지금, 예, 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배를 이렇게 많이 기다려보긴 처음이네요. 아, 지금 막 사람들이 갑자기 몰려가지고, 어, 지금, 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무슨 어디 이민 가는 것도 아닌데 배를 이렇게 기다려보긴 처음입니다. 아, 배, 아, 멋집니다. 아, 이거 우리, 아, 어, 뒤에도 한 대가 또 따라옵니다. 아, 이 배 너무 멋집니다. 아, 드디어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만지 이 호로 돼 있죠? 아, 우리 올 때도 만지 이 호 탄 것 같은데, 아, 배를 이렇게 기다려보긴 처음입니다. 아, 배도 멋있고, 바람도 많이 불고, 선착장 산차이 상당히 소란하고 시끄럽습니다. 아, 만지 이 호 드디어, 아, 이제 자, 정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잠시 후에 이거 타고 가겠습니다.